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이름을 높여 찬양하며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샘물이 온전히 주님만 높이는 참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주의 임재와 영광을 보게 하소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 샘물의 자녀들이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에 감사하며 마음 다해 순종하게 하시고, 부모들은 자녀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격려하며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소서. 부부가 서로의 약점을 채워주는 돕는 배필이 되게 하시고, 사랑과 존경, 용서와 감사의 표현이 풍성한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주님 안에 한 몸 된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 샘물의 성도들이 성령의 은사를 따라 서로를 섬겨 주님의 온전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샘물의 어르신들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에 연약한 성도들을 치유하시며 고난과 역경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도우소서. 샘물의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학업과 취업과 결혼을 축복하시며 세상을 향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영적인 가족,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목장을 섬기는 목자들을 축복하시고 섬김과 수고를 기억하소서. 샘물의 목장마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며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소서. 이웃을 향한 섬김과 환대로 따뜻하고 즐거운 목장, 사람을 남기는 목장이 되게 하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온 땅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 이 나라를 다스리셔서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며 주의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각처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안전을 지켜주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소서. 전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속히 평화를 주시고 북한 땅에도 자유와 평화와 구원을 허락하소서. 오늘도 샘물 성도들과 동행하셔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성도의 역설적인 삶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의 삶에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신비가 있습니다. 환경을 초월하고 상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역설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바울과 실라를 통해 역설적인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의 역설적인 삶이란 어떤 것인지 본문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의 역설적인 삶, 첫째, 고난 중에도 기뻐하는 삶입니다. 성도는 극심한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마게도니아 지방의 첫 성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귀신 들려 점하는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서 귀신이 나가니 이 여인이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러자 이 여자를 통해 수입을 올리던 사람이 바울과 실라를 유대인이면서 로마인이 따르지 못할 풍속을 전하고 성을 요란하게 한다며 고발을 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폭동을 일으키며 외국의 종교를 전한다는 그런 의미의 고발이었는데, 이는 당시 로마 사회에서 중대한 죄로 취급을 했던 죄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잡혀가서 옷을 벗기고 많은 매를 맞은 후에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매우 심한 매질로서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 보면 세 번 태장으로 맞았다라고 한 것 중에 한 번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간수에게 바울과 실라를 든든히 지키라고 했고, 간수는 바울과 바나바를, 바울과 실라를 깊은 옥에 가두고 발을 착고에 든든하게 채웠습니다. 이 착고는 몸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며 또 고문의 용도도 있었다고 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밤이 깊어갈수록 맞은 상처의 통증이 심해지고 또 몸은 착고에 채워져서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괴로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는 신음 소리가 나오고 원망의 소리를 쏟아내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죄수들이 다 들, 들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또 모든 죄수들의 매인 것이 벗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신 증거였습니다. 성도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뻐할 수 있을 때에 기뻐서 노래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극심한 고난과 고통 중에서 찬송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도에게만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병으로 쓰러지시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도 막히고 그래서 저는 아르바이트도 하고 또 집안 살림도 도와야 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정말 힘든 때였지요. 그런데 그때 설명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제 마음에 넘쳤습니다. 정말 특별한 그런 경험이었는데요. 이렇듯이 성도는 어떤 고난과 고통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찬송할 수 있는 역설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성도의 역설적인 삶은 고난 중에도 기뻐하는 삶이고 위기가 기회가 되는 삶입니다. 성도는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마게도냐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습니다. 더 이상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되었고 선교가 중단되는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빌립보 감옥의 간수와 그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빌립보 감옥의 간수는 옥문이 모두 열려 있음에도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자결하려는 것을 막아준 바울과 실라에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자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답변을 했고, 또 바울과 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이 간수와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복음을 들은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세례를 받았고 간수와 그의 온 집이 하나님을 믿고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는 위기를 만나지 않았다면 빌립보 간수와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게 된 것 때문에 그곳에서 간수를 만났고 간수와 그 가족에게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위기가 기회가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더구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움 때문에 그분의 일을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어려움을 통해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도의 삶은 위기가 기회가 되는 역설적인 삶인 것입니다. 성도의 역설적인 삶은 고난 중에도 기뻐하는 삶이고, 두 번째가 위기가 기회가 되는 삶이고, 세 번째로는 약할 때 강해지는 삶입니다. 성도는 가장 약해진 그곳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칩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감옥에 죄수로 갇혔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약한 신분이 된 것이죠. 몸도 착고에 채였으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런 빌립보 감옥에 굳게 닫힌 문이 찬송할 때 열렸고 사람들을 매었던 착고마저 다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또한 바울과 실라는 죄수의 몸으로서 간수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잠을 자다가 깬 간수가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다 도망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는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한 것입니다. 잠결에 옥문이 활짝 열린 것을 본 간수가 얼마나 소스라치게 놀랐겠습니까? 간수는 죄수들이 달아난 책임을 감당해야 될 것이 두려워서 그 자리에서 목숨을 끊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때 바울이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렇게 큰 소리로 외쳐서 간수의 죽음을 막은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간수와 그 가족까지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장 약한 중에 있었지만 바로 그곳에서 간수의 목숨을 구하고 그 가, 그와 그 가정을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강한 자가 되고 높은 자가 되어야 힘을 발휘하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도가 약할 그때에 강하게 되며 약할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는 내가 약한 그 때에 강함이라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약함이 강함이 되는 역설적인 삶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기뻐합니다. 어려움과 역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기가 기회가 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또한 성도는 가장 약해진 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렇듯 성도는 세상이 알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역설, 역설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역설적인 삶이 더 많이, 더 확연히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성도로서 고난 중에도 기뻐하는 삶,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그런 역설적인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삶에서 이런 은혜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샘물의 예배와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모이는 예배, 모이는 목장에 모든 성도들이 힘을 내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나라의 좋은 일꾼들이 선출되고 국민과 나라를 진정 섬기는 일꾼들이 되도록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